주인공으로 등장한 게 정우인데, 예를 들어 일상의 말투를 사용하면 이렇다는 거예요. 정우가 가로되 주여 입맛이 없사오니 내 무엇을 먹으리이까? 여름이 원수처럼 나를 쫓나이다 하니 이는 그가 지치고 더위 먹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닭을 먹으라. 이에 정우가 길을 건너매 맘스터치에 당도하더라. 젊은 여인이 카운터에 나와 그를 맞으니 이는 직원이라. 정우가 가로되 내게 버거를 달라. 직원이 묻되 무슨 버거를 주리이까 하니 그가 딥 치즈버거 세트를 주문하니라. 또한 직원이 이르되 먹고 가리이까 아니면 가지고 가리이까 하니 정우가 네, 먹고 가리이다 하니라. 직원이 큰 소리로 부르되 17번 손님이여, 17번 손님이여 어디 계시나이까 하니 17번 손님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 여기 있나이다 하더라. 직원이 가로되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나왔나이다 하니 이는 서양 사람의 음료요 그 길이가 한 뼘이니 이는 규빗으로 한 규빗이더라. 아멘 하신 분 다행히 안 계시네요.